오전에 설교했지만 그가 자식도 없고 가정도 없고 연금도 없고 보장될 것도 없어도, 그래서 그는 옥중에서 조금 전에 제가 빌립보 사 장 사 절로 칠 절 말씀을 보려 하다가 에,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이고 빌립보서 사 장 칠 절로 사 절로 팔 절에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내 관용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게 옥중에서 썼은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디모데 후서도 에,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유언과 비슷한 말씀을 남깁니다. 참 너무 이게 에, 그 개역 한글 같으면 더 멋있는데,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엄이 되고 이렇게 썼는데, 부어지고 나의 떠날 떠날 그저 개역 한글에 떠날 기약이 가까웠어요. 이더 우리에게 다가와요. 근데 우리는 이게 지금 성경이 개정이라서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그래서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이렇게 하는 게 우리한테 더 나았는데, 아 이게 이제 옥중에서 쓴 내용입니다. 골로새서도 옥중에서 썼고요. 그래서 아, 우리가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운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어떤 사람을 준다고요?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함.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
지금도 재림의 주님을 앙망하며 사는 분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옛날에 또 짧은 책을 보니까 옛날에 짚신을 만들어 장터에 파는 사람 아버지와 아들이 있어요. 아들. 낮에는 유대인에 대해서 얘기했죠. 유대인 러시아로 도망가가지고 영주권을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가 그 이야기를 했는데, 이건 짚신을 아버지와 아들이 만들어서 짚신, 여러분 짚신, 여러분 짚신 신어본 장로님 안 신어보시죠? 안 신어보셨죠? 예, 저는 예, 아, <laughs> 제 아버지가 짚신을 여기 끼고, 그래서 우리 고향에서 저기 저 점촌까지 가는데 육십, 육십. 제가 말씀드렸지. 아버지는 풍수지리에 또 유능했어요. <laughs> 그게 와서 뭐, 뭐 산소를 봐달라고 가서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까만 구두 말고 흰, 흰 고무신, 흰 고무신을 선물로 받았어요. 아버지가 와가지고 밤새도록 잠 못 주무시고 그 이튿날 새벽에 이걸 가지고 육십 리를 걸어가 갖다 주고 왔어. 아이고, 그걸 <laughs> 까만 고무신. <coughs> 난 내 어린 마음에는 <coughs> 아, 그거 신어도 되시겠구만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아, 그렇게 완고하셨어요. 완고하고 그때 짚신도 아버지는 만드는 거 봤습니다만, 짚신을 만든, 그런데 아버지가 만드는 짚신은 너무 잘 팔리는데 아들이 만드는 짚신은 안 팔리는 거야. 그때 임종할 시간이 났는데, 아버지 짚신을 어떻게 해야지 잘 팔립니까? 그걸 끝까지 <laughs> 말씀 안 하시고 임종 직전에 뭐라 했는지 알아요? 숨이 임종하시면서 털 그러고 돌아가시더라고요. 털. 무슨 뜻일까? 털, 털 하고 돌아가시는 이, 아, 이게 무슨 뜻이야? 나중에 보니까 아버지가 만든 집신은 그 집에 까슬까슬한 털이 한 개도 없더래. 근데 자기가 만든 집신이 꺼슬꺼슬한 집신. 그래서 안 팔리더래. <laughs> 그래서 털, 아, 그, 야, 이래서 안 팔리는 거야. 지가, 그게 뭐죠? 끝이 완전하지 않아. 그래서 멋진 마무리가 그런 뜻이에요. 아, 아버지 이 말씀을 그렇게 그때까지 안 가르쳐주고 털하고 돌아가시라. 그래가지고 보니까 나중에 자기도 아, 아버지가 이 끝부분을, 마지막 마무리를 말끔하게 해야 하니까 잘 팔리더라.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게 뭐 에, 유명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다 그런 고난을 겪어가지고, 그래서 끝마무리를 잘해야 된다. 이 사업에도 그렇고 오늘 본문에도 바울 사도 낮에도 디모데 전서 사실 삼 장을 말씀드리고 오늘 후서야 후서. 이게 내가 부음이 되고 떠날 기약이 가까웠구나. 이게 왜 무슨 뜻이죠? 바울 사도가 로마 옥중에서 이제 사형 소식이 들리는 거야. 사형. 아, 나이도 늙었지만 그 아니 옥에서 사형 소식이 들리잖아요. 왜? 아, 언제 누가 사형 집행한대. 우리나라는 사형 집행은 없지만은 사형 집행을 한대. 여러분 다른 사람 같으면 막 밥도 못 먹고 그런다 하자. 아주 바울 사도는 내가 부음이 되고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쓴 편지야. 그리고 내가 선한 싸움을 다 싸웠으니 이제 나 의의 면류관이 예비된 것을 확신하노라. 이런 편지를 하, 정말로 너무 멋지지 않나요? 거기서 또 말씀드리지만 바울 기념교회가 거기에 가보면 이 펜스가 요 정도 해놨어요. 여기서 저까지 해놨어. 저 이렇게 요렇게 펜스를 쳐놨어. 여기서 바울이 목을 참수당할 때 세 번 튀었다고 뭐 이렇게 뭐 좀 해놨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메인, 메인 제단이 베드로가 있더라.
그 여기, 여기가 제단이 머리, 머리 한번 튀었다고 여기 하나 만들고 저기 만들고 여기 만들어 놓고 여기는 베드로가 거꾸로 매달아가지고 있더라. 여기에서 예배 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래도 베드로를 더 크게 그 당시는 생각하지 않았는 거야. 사실은 위대한 인물은 바울이에요. 전 바울이에요. 위대한 인물. 열, 신약성경 열세 개의 서를 쓴 거 보세요. 아니 베드로 전서 전후 사, 넉 장짜리 베드로 전서밖에 없잖아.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이 그 해박한 가말리엘 문화, 그 당시에 가말리엘 문화하면 벌써 교만해지는 거야. 그 당시에 로마 시민권, 뭐 어떻게 예수를 믿어? 로마 시민권 가지고. 말도 안 돼. 지금 마패인데 마패. 딱 갖다 내릴 판인데 로마 빌립보 감옥에서도 피투성이가 돼서도 로마 시민권을 이야기 안 하고. 하, 그 밤에 열두 시에 창문을 향해서 찬송을 할 때 바울과 실라가 죄수들이 어떻게 하라? 아, 우리 전도잖아. 절묘한 이야기야. 죄수들이 뭐 어떻게 해? 야, 뭐, 너 조금만 이럴 수 있잖아. 성령에 구속돼서 듣는 거야. 그리고 그들이 도망가지 않는 거야. 아, 놀랍지 않아요? 바울이 도망가지 않고 그들도 문이 열리면 자꾸 열리면 뭐 도망가기 바쁘지. 그런데 도망가지 않는 게 성령의 역사고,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한 이유가 거기 가서 온전해지는 거야. 아, 그래서 아시아에서 날 복음을 전하지 빌립보로 보냈구나 한 겁니다. 그래서 아, 이제 우리가 이런 상품을 비유해서도 인생살이도 그렇다는 거예요. 대인관계도 그렇고 뭐 사업, 비즈니스도 그렇고 끝마무리가 좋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뭐 태영건설 이런 얘기지. 이것도 끝마무리가 좋아야 돼요. 우리 마찬가지예요. 직장생활 했으면 이십 년 동안 열심히 했는데 마지막 마무리를 잘 못하면 사람들은 잘못한 것만 기억하고 그 직장은 추억의 직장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또 <clears throat> 저는 이십일 년 만에 회사를 그만뒀는데 그 또 이야기할 때 내가 걱정을 많이 했잖아요. 애들이 지금 요만한데. 근데 김양수 전도사님이 어, 집에 가는 거 걱정하지 마라 하는데 내가 힘이 나더라고. 어, 어떻게 알았지? 난 천금만큼 걱정을 하고 간 거야. 야, 내 이름이 거기 있다니, <laughs> 이 생각을. 그래서 기도하면서 하, 내가 공부하고 싶어, 그렇게 공부하고 싶었는데 지금 오십 년이 지나가 공부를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도전해보자. 그래가지고 경기대학을 들어갔어요. 근데 또 아니 경영학부에 들어가. 경영학부. 근데 그 교수들이 나 그 시험 쳐가지고 면접 보면서 당신이 경, 경기대학 경영학부에 왜 들어와? 질문 딱 하는 거야. 면접에. 제가 뭘 하겠어요? 나는 주식회사 대우에서 경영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이라. 오케이! <laughs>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써. 자기소개서를 에이포지 두 장을 쓰는데 너무 이쁘게 썼어요. 한문으로, 절반의 한문으로 딱 써가지고 딱 제출하니까 내 생각에도 될 것 같아. 그래서 또 면접까지 세 사람이 교수가 당신이 쓴 거 맞네. 어, 맞습니다. 아니 백지를 딱 좀 써보래. 그 처음에 두 줄 딱 쓰니까 됐대. 그래 난 그 기분이 된 것 같더라고. <laughs> 야, 오십 년 만에 대학을 가. 캠퍼스에 내가 지금 공부해도 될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가서 사실은 일 학년에 정말 열심히 한 거야. 막 같이 공부하러 다니는 애들이 내가 교수인 줄 알고 맨날 인사해. 근데 같이 옆에 보면 같이 공부하고 있어. <laughs> 정말 아유, 기독교에서도 그랬어요. 기독교에서. 그래 나중에 장학 점수 받는데 내가 올라가네. 어유 학생들이 보고 내가 제 이름을 부르는 거야. 첫 번째 수석을 했어. 화수가 딱 해서 보니까 나중에 이제 계단에서 다니고 뭐 가방 들고 다니면 아 이번엔요 제가 뭐 몇 점 차이로 제가 자숙했어요 그러면서 다음 판에 내가 이기겠다고 막 이런 학생들이 있는 거야. 그래 아 역시 열심히, 열심히 하면 되는구나. 그래가지고 뭐 공부는 참 재밌어요. 재밌는데 힘들지만 원래 공부를 하고 싶어서 그래가지고 뭐 경기대학교 있다가 뭐 신학대학으로 가는 게 경기대학보다는 신학대학이 아무래도 쉬워. 또 성경 이런 거 하면 난 좋으니까. 그거라도 뭐 그 계속 자, 장학생이었죠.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안 되는 건 할 수 없어요. 최선을 다하지 못했다면 책망을 받지만 항상 최선을 다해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 어떤 사람 무슨 일을 할 때 처음은 진짜 아름답게 잘 아름답게 하지만 끝이 끝맺음이 좋지 않은 사람도 있고 또 처음엔 좀 어설프게 하지만 나중에는 끝이 아름다운 사람도 있어요. 처음엔 응? 끝도 시작도 끝도 다 추하면은 그건 인생의 실패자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아름답고 기름지게 만드는 사람은 처음도 아름답고 시작도 끝도 아름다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끝에 와가지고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을 지금 이 시간 조금 있으면 불과 우리 오늘 송구영신이 일찍 여러분 예배를 드리지만 이천이십사 년의 새해를 맞게 됩니다.
어떻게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 멋지게 마무리할 수 있을까? 이것이 한 해의 끝자락에 서 있는 우리 최대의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무리를 잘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제가 가져왔는데 그 비유는 바울 본인 자신이 나는 마무리를 잘했다고 자신 있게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팔 절에 이제 자기 자신을 위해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의의. 왜 자기, 자기의 면류관을 확신할 수 있을까? 그죠? 얼마나 자신 있고 감격스러운 말씀입니다. 또 바울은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에게 믿음의 용기를 주는 거야. 어떻게? 어떻게 용기를 줬다고? 여기 보면은 예, 어, 이거 보세요.
주실 것이며
곧 의로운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며 사는 자들에게 주실 것이다. 이렇게 해서 디모데에게 그 당시에 교회에게 편지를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의 면류관, 이제 우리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 예비했으므로 주 곧 의로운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자, 그렇다면 바울은 어떻게 마무리했는가? 우리도 바울과 같은 멋진 마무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못다한 선한 싸움을 싸야, 싸워야 한다. 우리도 못다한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해요. 실제로 자기는 선한 싸움을 싸웠대. 근데 마태복음 십구 장의 부자 청년이 어떻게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예수님 찾아와. 선한 선생이 했어요, 안 했어? 어떻게 선한 사람, 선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예수님 말했어요. 그래서 선한 싸움 뭐야? 믿음의 선한 싸움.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길이 선한 싸움인 줄로 믿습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표현이 이곳에는 디모데 육 장 십이 절에 디모데전서에만 나온 독특한 것입니다. 바울은 당시 헬라 사회에 크게 유행하고 있던 운동 경기에 비유해서 사단의 세력으로부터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 인내하며 싸우라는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낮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디모데후서, 아, 이거 나왔네. 이 장 사 절이라고 했죠, 내가. 디모데 후, 디모데, 디모데후서 이 장 사 절 한번 볼까요? 두 뒷장에 보면 있어요, 뒷장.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로 육 절 정오에 말씀했는데 삼에서 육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그래서 면류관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먼저 하나님 앞에 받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실은 개역 한글에는 예, 나는 너와 좋은 병사가 아니라 군사로 모집한 자라고 나와요. 거기 또 저는 항상 많이 읽어본 거라서 군사로 모집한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렇게 써놨거든요. 그러니까 군사, 낮에는 군사로 가면은 나라에서 다 해주세요. 근데 우리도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면 주께서 다 예비해 줄 줄로 믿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인내하는, 항상 바울은 인내하라. 인내하라는, 인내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인내하려면 싸운다는 것은 어둠의 영과 사단의 영 앞에 싸우라. 그게 싸워야 되잖아요. 죄와 싸우는 것을 말합니다. 육신을 쫓고자 하는 나 자신과 싸우는 것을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직까지 끊지 못하고 따라가고 있는 죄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도 성령의 사람인데도 자기에게 내가 선을 행하기를 원하지만 내 속에 다른 한 법이 나를 죄의 벌에 사로잡아 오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라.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에서 탄식을 합니다. 아니, 성령의 사람인데 탄식을 해. 그 성령의 역사가 경험하고 살아가도 인간의 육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 여러분, 그 점을 꼭 생각하면서, 예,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품행이 있습니다. 이것과 싸워야 되고 이것들을 끊어버려야 되고 이것들을 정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멋진 마무리가 될 수 있게 됩니다. 과거에 더러운 계수를 계속 갖고 있다면 멋진 마무리가 될 수 없습니다. 바울도 자기 자신 속에 원하는 원하는 선을 행하지 못하게 도리어 악을 행하는 것들과 싸운다. 그, 야, 내가 육체로는 이렇게 왜 죄를 못 이길까 탄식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또 말씀드리지만, 아, 난 정말 죄인이야. 난 회복할 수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계속 그래가 있으면 사탄이 역사해. 그래, 넌 안 돼. 그러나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그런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의 성령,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그래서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너무 거기에 아, 난 죄인이야 계속하고 다녀봐. 사탄이 이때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예, 거기에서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많지요. 교만, 불순종, 불성실, 나태, 엄난, 거짓말, 불의, 이걸 다 바울이 이야기한 거야. 불평하고 원망, 습관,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분노. 디모데 후서 삼 장 일 절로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오리라. 사람들을 자기를 사랑하고 도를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분을 풀지 못하며.
고통한 때가 지금 같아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이런 것들을 것들과 히브리서 사 장 십 절의 말씀처럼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철저히 회개하고 결단해야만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멋진 마무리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남아있는 나의 달려갈 길을 달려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다 남아있는 달려갈 길이 있어. 제가 너무 격한 소리를 했지만 죄송하지만 내일은 몰라. 그래서 오늘 찬양하라. 솔직히 그렇지 않아요? 내일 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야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일을 오늘 포기하면 안 되지. <laughs> 아이 참, 그건 절대 안 돼. 오늘 열심히. 오, 아까 전에도 이경희 권사님도 찬양 잘하신 것 같아요. 그 길이 길이 남겨놔야 될 것 같아요. 실로암에서도 계속 서서 찬양하셨잖아. 그거 영원히 유튜브에 남아있을 겁니다. 남아있고. 자, 둘째, 남아있는 나의 달려갈 길. 우리가 육체가 끝나야 맞춰지는 거야. 바울 사도가 감옥에서 육체에 끝날 날이 내일 모레야. 사형 집행을 날짜 놓고 이걸 쓴 거야. 내가 부음이 되고 부음이 되고 내가 이제 달려갈 길이 마치는, 마치는 시간. 믿음을 지켰다고 고백하며 칠 절에 바울은 자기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완주한 것이라고 하며 도중에 힘들고 도중에 하고 싶지 않다고 포기하거나 그만두지 않았다. 이게 얼마나 고, 얼마나 감옥에 있는데도 왜 빌립보 사 장 칠 절로 팔 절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쓰나 이게야. 아, 참 놀랍지 않아요? 자기가 처한 환경도 그만두지 않았으면 끝까지 달려갔어요. 끝까지 믿음으로 우리의 달려갈 길을 에, 끝까지 달려가야 합니다. 마라톤을 말하면 사십이 점 일구오를 달려가야만이 등수가 매겨져. 바울에게 있어 자기의 달려갈 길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 복음 전도하는 것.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인가, 내가 달려갈 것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할, 전하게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도 두려워하지 않노라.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그 말씀을 했어요. 내가 달려갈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우리 각자 나름대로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 소명이 있습니다. 이것은 목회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특별한 사명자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모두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소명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이걸 사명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성경이 이것을 가리켜 뭐라고 하느냐? 부르심의 소망이라고 말씀합니다. 따라합시다. 부르심의 소망.
부르심의 소망.
그걸 향해서 우리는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인들에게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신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간구하노라. 구하노라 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은 우리가 한평생 살아가면서 이루어드려야 할 것을 큰 줄기의 소명을 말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매일 삶 속에 이루어드려야 할 실생활 관련된 작은 줄기의 소명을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즈음에 이 소명들을 이루기 위해서 잘 달려왔는가를 우리 각자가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못, 못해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있습니까? 십일조 주일 성수, 말씀을 읽고 배우는 생활, 기도 생활, 전도, 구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드려야 합니다. 이건 이미 서리 집사 때 다 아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지금 뭐 그런 말씀을 하려고 그러는 건 아닌데, 공동회나 재직 때 집사 직분이 있어도 사실 십일조 생활을 못하면 집사 직분에 대의원 자격이 주, 잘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시간이 없어서 못해드린다면 우리가 결심을 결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새해에는 이런 것들에 우선순위를 두겠고 우리가 하나님께 금년 한 해 주신 부르심의 소망을 향해 끝까지 달려갔다면 우리는 멋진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세 번째, 믿음을 지키는 믿음. 믿음을 지키는 예수님을 끝까지 믿는 것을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 말씀 중에 씨 뿌린 자의 비유가 있는데 그 중에 돌밭에 씨가 떨어집니다. 예수를 믿지만 그 마음이 돌밭 같으면 돌 위에 흙이 약해서 얕아서 여러분 얕게도 벽이 때문에 뿌리를 내리는 것 같지만 깊이 뿌리를 내지 못하잖아. 때문에 해가 나면 말라 죽어버리고 가시덤불 위에 떨어진 씨도 자라다가 가시덤불에 막혀 자라는 것이 중지됩니다. 이걸 비유로 믿음의 길을 설명하고 있어요. 세상 유혹, 근심, 걱정, 욕심, 탐심, 시험, 환난 이래 넘어지는 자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기쁨으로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나오지만 시험거리 조그만 어려움이 오면 시험을 받습니다. 넘어집니다. 교회 안 나옵니다. 하나님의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납니다. 주님 멀리 갑니다. 믿음을 포기합니다. 이러한 자들이 점점 나오는 오늘 이 현실.
우리 교회는 그 전혀 그렇지 않지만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고 주님은 말씀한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다. 세상이 점점, 사실 바울 사도가 전 유럽을 변화시켰는데 하, 안타깝게 짝이어서 주님 오실 날이 진짜 얼마 안 남은 거예요. 그 유럽이 교회가 텅텅 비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대구에 있을 때 남대문 교회 권사님이 신우에 제가 활동하는데 오십 년 전에 오만 명 교회를 갔다가 오십 년 후에 가보니까 오백 명도 안 되더래요. 백 명도 안 되더래요. 그리고 자기가 놀랬대, 놀랬대. 그걸 운영하기 위해서 그걸 다시 리모델링 해가지고 일 층을 다 세를 줬는데 마약 환자들이 다 들어와요. 이런. 그 운영하려니까 그 큰 교회들이 그, 그 간증을 하더라고, 권사님이. 세상이 그만큼 어려워졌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주님도 내가 올 때의 믿음을 보겠네. 그래서 정리한 말씀은 마귀가 우리의 믿음을 중도에 포기시키지, 소기시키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지금이 그때입니다. 우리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두려움과 의심과 걱정과 근심을 주어서 넘어뜨리고, 마귀는 광명한 천사처럼 성경에도 말씀합니다. 접근합니다. 유혹하여 시험에 들게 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게으름, 불평, 원망, 음란, 판단. 요즘 특히 마약시대. 조금 전에 안타까울 때 이성균 씨도 정말 안타까워요. 아, 젊은 나이에. 앞으로 그런 건 더 나올지도 몰라요. 마약. 오죽하면 살을 찢어가지고 그 속에다 꾸매고 와. 아, 이게 말이 돼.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믿음을 중, 믿음을 중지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뒤로 물러서 침륜에 빠질까 안타까워합니다. 말씀을 합니다. 예수 믿다가 중간에 포기한 사람, 시험들 교회 나오지 않는 사람들 만나보면 이런 사람들은 도리어 마귀 앞잡이가 돼가지고 믿는 자를 도리어 넘어뜨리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 삼 장 십사 절 결론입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바가 되리라.
아멘.
결론입니다. 자, 합독합니다. 믿는 자로서 멋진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가 만족하는 멋진 마무리를 이룹시다. 자, 바울처럼 이제는 나에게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었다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